반갑습니다. 공직자 등이 사례금을 받는 외부 강의 등을 할 경우 신고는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질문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례금을 받는 강의 등을 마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청탁금지법 제10조에서는 사례금을 받는 강의 등은 강의 등을 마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소속기관장에게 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